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악세 티제이 쿠폰 쓰려고 합니다. 멘탈이 나가고 이것저것 해야 할 것들을 정리하고 있는데요. 이제 영상 좀 올리고 뒤돌아보니까 티제이 쿠폰도 아직 안 썼더라고요. 저 사전 예약 쿠폰도 아직 안 썼습니다. 써야 되는데 일단은 티제이 쿠폰 먼저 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계정에 육귀걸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러쉬를 안 했었거든요, 이거. 그런데 기간에 잘렸나봐. 육귀걸이가 안 나오더라고. 아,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보는데 이게 있더라고요. 육견갑. 그 수련 머시기 그 이벤트 때 띄웠던 거죠. 그때 육견갑 두 개 떠가지고 하나는 내가 끼고 하나는 질렀었는데 이거는 기간에 맞아서 견갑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부캐 줄까 이런 고민을 좀 했습니다. 부캐에 넘겨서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내 기분이 찌르고 싶어. 한 방 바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은 지금 찌르면 안 된다는 걸 나는 알아요. 요즘 티제이 쿠폰이 이렇게 기간이 굉장히 짧게 나오고 뒷기간을 이렇게 붙여서 주기 때문에 무조건 티제이 쿠폰 관련 공지가 나왔을 때 지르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지금 저의 기분은 무조건 찌르고 싶다입니다. 혹시 이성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잠궈놔야겠다. 괜히 엄한 거 찌를까봐. 칠 한 번만 떴으면 좋겠네요. 제발. 세븐! 나가리. 아, 부캐줄걸. 씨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티제이 쿠폰 여기도 쓰겠습니다. 기르 사섭인데요. 그런데 여기 좀 어이없었던 게 충 육푸기 복구가 있더라고요. 충 육푸기. 이게 왜 어이가 없냐면 내가 지금 쓰고 있던 귀걸이가 오검기랑 오불기였거든요. 아니, 충 육이랑 그냥 오짜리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. 나는 무슨 생각으로 충 육을 질렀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약간 횡재한 느낌이에요. 지금 오검기 질러보고 날라가면 충 육을 복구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? 제물로 룸부터 좀 찔러줍니다. 원. 일은 기가 막히게 뜬단 말이죠. 투. 오호. 설마 쓰리? 제발. 아, 제물 들어갔고요. 이십사 퍼센트. 아, 육검기 떴으면 좋겠다. 갑니다. 식! 역시 세상은 생각만큼 흘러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충 육검기 복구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스펙은 올라갔는데 뭔가 조금 찝찝한 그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지금 뭔가 더 하려다가 마음 잡고 사냥 왔습니다. 팔십오 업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눈 딱 감고 올라왔어요. 이상하게 수요일날 그 일 있고 나서부터 러쉬할 때 감이 안 옵니다. 뭔가 바뀐 느낌? 제가 좀 미신충이긴 해요. 그런데 이상하게 느낌이 쎄하다는 거. 아무래도 오늘은 좀 푹 자야겠습니다. 영상 이것만 딱 올리고 일단 한숨 때리고 내일 상쾌한 컨디션으로 러쉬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tj쿠폰 후기 간단히 남겨보았는데요. 뭔가 뜻대로 풀리지 않아서 자꾸 심술이 납니다. <laughs> 뭔가 막 지르고 싶고 그래 계속. 꾹 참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